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마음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출애굽기 32장 15절에서 35절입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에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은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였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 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어떻게 살 것이냐 할 때 하나님은 성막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바로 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 드리기를 위해서 잘 준비하고 예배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32장에서는 모세의 중보 기도가 나옵니다. 이 모세는 오늘 읽은 32절에 볼 것 같으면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통컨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 중보 기도를 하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떠한 기도를 하느냐 하면 자기의 목숨을 걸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옵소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는 것은 자기의 걷어들이라는 이야기와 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백성들의 잘못된 죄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되느냐? 중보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모세와 같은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적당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자기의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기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지은 자들을 향하여 그들을 중보기도하신 모습을 보고 있고, 예수님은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저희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도 자기 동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이 모세처럼 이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내 이름이 지워져도 좋으니 우리의 동족들을 구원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느냐 할 때 자기 주변에 있는, 자기와 관계되어 있는 또는 자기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중보 기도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중보 기도는 31장 11절을 볼 것 같으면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또한 12절에 보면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시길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또 모세는 13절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것을 기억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 땅을 주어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끔 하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중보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그런 모습. 12절에 볼 것 같으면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이 모든 백성들을 다 진멸하겠다, 너로 하여금 큰 나라를 세우게끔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이 백성들이 죽으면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쟤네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난 다음에 결국 산에서 이 백성들을 죽게끔 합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약속한 언약을 기억해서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의 생명까지도 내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세와 같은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중보 기도의 사람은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백성들의 악함을 알아야 되죠. 백성들의 잘못된 것을 알고 그들의 약함을 알아야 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7절에 볼 것 같으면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지금 우리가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의 대상들이 좀 어떠한 대상들이냐 할 때 지금 부패되어 있다 이게. 9절에 볼 것 같으면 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도다. 즉 우리가 중보 기도하는 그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이냐 할 때 그 목이 뻣뻣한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부패하고 목이 뻣뻣하고 8절에 볼 것 같으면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에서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해서 송아지를 부어 만드는 그런 백성들이다. 우리가 중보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중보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로 알아야 돼요. 아, 이들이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상을 쫓아가기 쉬운 백성들이구나. 이들이 쉽게 부패하는 사람들이구나. 이들이 그 목이 뻣뻣하고 교만한 그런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그들이 부패하고 뻣뻣하고 또한 하나님을 속히 떠나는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이 끝까지 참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심판을 좀 늦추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리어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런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오늘 중보기도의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갈 뿐만 아니라 중보기도하는 그 대상들을 놓고 그들의 어떠한 존재이고 어떠한 약함이 있고 어떤 부족함이 있는가를 알고 나가는 사람이 중보기도의 사람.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때로는 그들 때문에 우리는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저렇게 했는데도, 저렇게 도와줬는데도, 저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쉽게 배반하고 부패하고 뻣뻣한 그런 모습을 통할 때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보기도의 사람은 한 번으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중보기도하는 그와 같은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중보기도의 사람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중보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중보기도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의 잘못을 내 잘못으로 생각하죠. 아론에게 이 모세가 왜 이와 같이 큰 죄를 지었느냐 할 때 아론은 백성들에게 핑계를 대었습니다. 모세는 그들의 죄가 바로 나의 죄다.
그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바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들의 죄가 바로 내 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들이 죄를 지었지만 내가 죄를 지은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중보기도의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죄값을 내가 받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은혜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중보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때 모세와 같은 중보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잘못을 알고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꾸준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의 잘못을 내 잘못처럼 여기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중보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하신 은혜가 중보기도의 사람이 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서건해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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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